하루 명언공부 삼월 이십이일 습비성시. 옳지 못한 것도 습관이 되면 옳은 것이 된다 라고 하는 법언에 나오는 유명한 명구입니다. 인간의 말이나 행동이 반복되면 일정한 패턴이 생기죠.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번은 우연이고 두 번은 운명이고 세 번은 패턴이 된다 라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뭐든지 몸에 배면 습관이 됩니다. 법언이란 책을 남긴 양웅은요, 옳지 못한 것도 계속 반복되어 습관이 되면 옳은 것을 이기는데, 하물며 옳은 것이 몸에 배면은 옳지 않은 것을 이기는 것이야말로 말해서 무엇하겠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옳은 것이 몸에 배면은 나쁜 것을 다 물리칠 수 있다는 얘기죠. 문제는 옳지 않고 나쁜 것에 익숙해지면 그것을 옳고 좋은 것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습관도 조직의 운명도 나라의 정책도 매한가지입니다. 한번 몸에 배면 고치기 힘들고 버리기 힘든 것이 습관입니다. 고정관념도 마찬가지겠죠. 큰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이런 것들에 주의해야 합니다. 노력보다 중요한 것이 방법이란 말이 있듯이 정확한 방법과 노력이 동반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입니다. 습비성시, 옳지 못한 것도 습관이 되면 옳은 것이 된다. 굉장히 깊은 뜻을 가진 성언이었습니다. 중국 사회 오늘 천구백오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중국 공산당 정부가 북경대학, 청화대학, 중국인민대학, 중국과학기술대학, 하얼빈 공업대학 등 열여섯 개 고등교육기관을 중점적으로 결정했습니다. 아, 이들 대학들을 중점적으로 육성을 하겠다라는 계획이 발표된 겁니다. 아, 삼백육십오 개의 명언 명구로, 어, 여러분들의 삶에 지혜와 통찰을 주는, 어, 하루 명언 공부 책으로 나왔습니다.